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오늘은 재치와 순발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머리 회전이 빠르고 기회를 잘 포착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가 따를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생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을 듣겠어요. 천구백사십팔 년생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해결의 실마리가 생깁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금전 운이 상승하니 투자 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는 하루예요. 천구백팔십사 년생 인간관계에서 유연한 태도가 복을 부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어보세요. 이천팔 년생 친구와의 협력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천이십 년생 부모의 사랑이 듬뿍 느껴지는 하루예요. 행운의 숫자 십팔. 소띠 총운 묵묵히 해온 노력이 결실로 이어집니다. 성실함이 오늘 당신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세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예기치 못한 귀인의 도움이 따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재물운이 열리니 금전적 이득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옵니다. 이천구 년생 실수보다는 경험이라 생각하세요. 이천이십일 년생 주변의 관심이 따뜻하게 느껴질 거예요. 행운의 숫자 구. 호랑이띠 총운 자신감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단 지나친 독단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천구백삼십팔 년생 오래된 인연에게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재정관리에 조금 더 신중하세요. 천구백육십이 년생 윗사람의 신임을 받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연애운이 활짝 피니 표현을 아끼지 마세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이천십 년생 배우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생 주변의 칭찬이 이어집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칠. 도끼띠 총운 평소보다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휴식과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 마음의 여유가 건강을 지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대화 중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재운이 좋아 수입이 늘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업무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이성운이 상승하니 설렘이 가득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계획했던 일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천십일 년생 친구들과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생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 삼십육. 용띠 총운 활력이 넘치고 추진력이 강한 하루입니다. 단 과신은 피하세요. 천구백사십 년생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천구백오십이 년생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금전 운이 상승하니 여유가 생깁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대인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 년생 성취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생 주변 사람의 칭찬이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생 밝은 에너지가 주변에 전해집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이. 뱀띠 총운 차분함이 당신의 무기가 되는 날입니다. 조용히 실속을 챙기세요. 천구백사십일 년생 예전 지인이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건강이 좋아지고 기운이 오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새로운 시작에 좋은 징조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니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이천이 년생 직장에서 인정받는 일이 생깁니다. 이천십삼 년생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가족의 따뜻한 기운이 감동이다. 행운의 숫자 십이. 말띠 총운 기운이 활발하게 돌아갑니다. 새로운 시도에 도전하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좋은 인연이 이어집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건강에 유의하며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천구백육십육 년생 재정운이 좋고 투자에 이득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주변의 신뢰를 얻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연애운이 상승세를 탑니다. 이천이 년생 시험이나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생 창의력이 발휘됩니다. 행운의 숫자 삼십일. 양띠 총운 따뜻한 마음이 행운을 부르는 날입니다. 작은 선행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오랜만에 만남이 기쁨을 줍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가족의 관심이 힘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천구백구십일 년생 연애운이 좋아 새로운 만남이 있습니다. 이천삼 년생 협력 속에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이천십오 년생 밝은 미소가 주변을 행복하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사십. 원숭이띠 총운 유연한 사고가 행운을 부릅니다. 융통성 있는 대처가 필요한 날이에요. 천구백사십사 년생 가족과의 화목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귀인의 도움이 기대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금전 운이 상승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연애운이 밝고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이천사 년생 친구와의 협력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이천십육 년생 호기심이 긍정적인 변화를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오. 닭띠 총운 목표를 향한 집중력이 빛을 발합니다. 성취의 기운이 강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천구백오십칠 년생 주변의 칭찬이 이어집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금전적인 이득이 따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사랑운이 활짝 피니 표현을 아끼지 마세요. 이천오 년생 공부나 일에 집중이 잘 됩니다. 이천십칠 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행복합니다. 행운의 숫자 십오. 개띠 총운 신뢰와 인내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성급함을 내려놓으면 큰 결실이 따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예전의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귀한 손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연애운이 상승세예요. 천구백구십사 년생 재정운이 좋아집니다. 이천육 년생 협력 속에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이천십팔 년생 밝은 미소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 팔. 돼지띠 총운 운이 상승하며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천구백사십칠 년생 가족과의 화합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금전 운이 좋아 재정이 안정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니 감정을 표현하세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친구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칠 년생 집중력이 향상되어 좋은 결과를 냅니다. 이천십구 년생 밝은 웃음이 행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삼십삼.